경로당 지원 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경로당에 대한 지원금을 늘리겠다고 합니다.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높이자는 취지겠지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 정책을 반대합니다. 복지 예산이 많이 부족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말 필요한 곳에 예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하는데 경로당 지원금을 늘리는 것이 최선의 선택일까요? 물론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 예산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 필요한 곳에 우선적으로 예산을 배분하고 그 이후에 다른 복지 정책을 추진하는 것이 더욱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모든 경로당이 화목한 분위기 속에서 운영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일부 경로당에서는 갑질과 왕따 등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지 않고 단순히 지원금만 늘려서는 혜택을 받는 사람들만 더 많은 혜택을 받는 악순환이 반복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노인정에서 왕따 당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통해 노인정에서 벌어지는 안타까운 현실을 생생하게 접했습니다. 넓은 공간을 가진 노인정이었지만 젊은 노인들과 나이든 노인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존재했고, 특히 어머니와 같은 고령의 어르신들은 귀찮은 존재로 취급받았습니다. 젊은 노인이 6, 7명 정도, 엄마처럼 80대 후반인 노인이 3명이었습니다. 노인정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앞쪽은 넓은 테이블이 있고 젊은 노인들은 그곳에서 주로 고스톱을 칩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문 입구 소파에 앉습니다. 공간이 넓다 보니 입구 쪽은 에어컨 바람이 제대로 안 와서 여름에는 많이 덥습니다. 한 번은 저희 어머니가 더워서 젊은 노인들 테이블 쪽에 갔었답니다. 그랬더니 어떤 노인이 왜 여기 있느냐고 저쪽으로 가라고 했답니다. 큰 소리 한번 안 내는 엄마가 너무 화가 나서 네 자리 내 자리가 어디 있느냐고 호통을 쳤다고 합니다. 그 일로 얼마나 속이 상했으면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엄마가 잊어버리지도 않고 기억했다가 저한테 털어놓더군요.
더욱 심각한 문제는 노인회장의 권력 남용이었습니다. 폐가 좋지 않은 어머니에게 폐병을 옮기는 게 아니냐며 저한테 전화가 왔었습니다. 엄마 건강이 안 좋은 곳이 많고 폐도 안 좋지만 전염병처럼 옮기는 질병이 있다면 단체 생활하겠다고 보내겠습니까? 엄마가 주간보호센터 나가시기 전에 노인회장이란 여자한테서 또 전화가 왔었습니다. 엄마 걷는 게 불안해서 노인정에 안 왔으면 좋겠다는 말이었습니다. 엄마가 노인정 나가고 말고 하는 문제는 엄마와 내가 결정할 문제이지 노인회장이 그렇게 말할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기분이 많이 상하기도 해서 처음 들어갈 때 입회비는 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건 돌려주는 게 아니라고 하더군요. 그렇다면 입회비는 노인회장이 in my pocket 한다는 뜻인지. 이러한 개인적인 경험뿐만 아니라 주변에서도 노인정에서의 왕따와 갑질 문제를 심심찮게 듣습니다. 입회비를 과도하게 요구하거나 노인정에 오면 갖가지 심부름을 시키거나 간식을 사갖고 오라는 식의 부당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경북 봉화에서 경로당 살인사건이 있었습니다. 사망한 사람을 두둔하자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그 경로당 안에서 남들에게 말 못할 갈등과 갑질, 왕따 문제가 심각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정부가 노인정 지원금을 늘리겠다고 하니 화가 치밀었습니다. 과연 이 예산이 제대로 사용될까요? 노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잘못된 시스템 속에서 더 많은 예산이 낭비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경로당은 투명성 부족으로 인해 부정부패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로당의 예산 사용 내역이 명확하게 공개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회비나 지원금이 어디에 사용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부정한 용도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은데 제대로 감독도 안 되고 있습니다.
회비나 지원금도 회장이 주먹구구식으로 써버립니다. 노인정 운영을 감시하고 문제 발생 시 신고할 수 있는 시스템 자체가 없습니다. 부정부패가 발생하더라도 이를 밝혀내기 어렵습니다. 노인회장이나 임원 등 특정 인물이 권력을 남용하여 일부 노인을 왕따시키거나 괴롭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노인들이 노인정에 가는 것을 꺼려하기도 합니다. 경로당은 누구 개인의 소유도 아니고 그 지역 주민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일부 특정 세력의 갑질로 인해 가는 것을 꺼려하는 노인들이 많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경로당에 지원을 더 하겠다는 것은 터무니없는 탁상행정이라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복지 예산이 부족한 상황에 피 같은 세금이 누군가의 주머니로 흘러들어가겠죠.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등의 시설 거주 노인 비율은 전체 노인 인구의 2.9%라고 합니다. 자가에 기거 중인 노인 중 경로당을 이용하는 비율이 19.7%라고 합니다. 19.7%의 노인들을 위해 없는 예산을 편성하는 것이 과연 정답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